인베 갈래 얘들아? 우리 1렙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니달리 캐틀 럭스면. 어? 아, 체포님 아닌 것 같은데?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틸은 캐틀이 좀 호응하기 힘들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까비. 경험치 먹었다 뭐 이 정도.
신념을 유지해요.
선제 공격의 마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무난한 세라핀 눈. 우통 안 들고 다재다능 들었네. 탈리아만 우통.
저와 함께 빛나세요. 그럼 그렇지. 우린 할 수 있어요.
캐틀 형 빡센데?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캐틀 형 Q각이 개빡센데? 나 왜 1렙이야? 한 마리 못 먹었나 보다.
뛰어난 전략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캐틀 형 그냥 죽여버리겠다는데? 갱 생각 안 하고. 아, 근데 힐베리언데 이거 투망 찍으면 성나가긴 해. 근데 이게 코르키가 안 맞네. 뭐 오신다는데? 야 잠깐만, 두 명 오신다는데?
퍼스트 블러드.
교훈을 좀 얻었겠죠?
아니 이거 맞아? 에이스 견제?
보고 싶어요.
형들 나 빨았어요. 얘네도 나 빨았어요.
길을 밝혀줄게요.
그렇죠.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예? 숨어.
Triple kill.
<laughs> 숨어. 라인 좋아요. 프리징? 그렇지. 노플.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세타가 플 안 썼어. 캐틀 구라핑에 당했구나.
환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정글 플래시 안 썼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여긴 처음 와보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예? 와, 집 갔다 올게요. 예?
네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노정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우측 끝까지 때려. 예? 창?
보호해주죠. 어두운 비밀? 밝은 비밀은 있어요.
세트 온다, 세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배리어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형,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리어가 있어, 그거. 세라핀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프리징 하지 마세요.
안개를 돌파하겠어요.
뽀삐 자크 노플 확인.
신념을 유지해요.
세게 갈까요? 서로 이렇게 물몸일 때는 세게 가야 돼. 루덴. 마나가 좀 아쉽단 말이지.
저와 함께 빛나세요.
근데 스킬 가속도 맛있단 말이지.
집중하고 잘 들어. 우린 할 수 있어요. 이것 어둠을 걷어내요.
아, 미니언 길막 뭐야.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얘네 6렙 더 빠를 수도 있어. 조심해봐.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아, 키아나 왜 안 와?
학살 중입니다.
아, 키아나 와서 성공했는데 키아나 올라가는데요? 이거 코르키가 약간 이거 하는 게 맞나 의아해가지고 이긴 거지. 이거 뭐야? 키아나? 세트 세트 세트.
뭐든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맞춰줬어야 되는데. 유치아 키고 왔어. 유치아 좀 늦게 봤네 이 친구.
어둠을 걷어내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나 평타 왜 이렇게 세요? 부족할 줄 알고 미리 한 대 때렸는데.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목격이 좋아. 너의 무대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개꿀. 세라핀도 썼어? 오케이.
이것이 그러니까 빛은 말이죠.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풀감신 가야지. 심심하면 이제 큐플 가야지. 저 친구들은 우통이 아니란 말이야. 난 이제 우통의 장점을 야무지게 쓸 거예요.
어머, 여긴 처음 와보는데요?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갱 겁나 올 거니까 와드 이렇게 해놓자. <clears throat> Bottom 하루 종일 오거든? 사실 이게 니달리가 저렇게 미드만 괴롭혀도 되긴 해. 세트만 안 오면 돼, 세트만.
비밀? 감사해요. 밝은 비밀은 있어요. 어둠을 걷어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트리 근데 또 오네. 탈리아. 미드 맞대도 괜찮아. 세트랑 탈리아랑 딜교환만 해줘도 bottom이 쉬워. 미드 아래 이 시야만 풀어주면 우리가 가지고 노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 갈 거야? 집 가기 전에 투망은 왜 쓰는 거야?
너희들 최고야.
수학이나 샀네? 수학이나 산 거 치고 bottom 너무 잘 풀렸는데 그러면?
실력은 무시해요. 보호해드리죠. 어둠을 걷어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와 함께 빛나세요.
아, 징세총 터졌으면 딱인데.
빨간 빛으로. 우린 할 수 있어요.
미드에서 쌈나겠다 이거. 그 세라핀도 올 수 있다? 어, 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있다는데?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예?
함께잖아요. 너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젤리.
더블 킬.
이거 먹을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살아있고. 어?
반드시 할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대놓고 탔다. 텔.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150원 부족하네. 150원? 이 친구 무조건 정화 있을 거고. <clears throat>
자신의 존재를 부정해선 안 돼요.
빼야 돼요. 저기요? 저랑 키아나 아랜데요? 빼야돼, 빼야돼. 야, 미드 2차 압박해. 미드 2차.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뽀뽀형 4대2라고 했네?
어둠은 이미 충분히 무서워요.
캐틀 마나 없어서 용 봐야겠다, 용. 집 가야 돼.
하나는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너 마나 없어. 집 안 가세요?
이거 먹어볼래?
마나 없으신데 이거 용싸움 되겠어요? 너무 욕심인데, 캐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원래 무조건 집 가야 돼. 인피를 뽑아간다는 거는 말이 안 돼. 그냥 생인피 뽑아간다는 거. 아, 수학이나. 아, 근데 용을 줘야 될 수도 있어, 이러면. <laughs> 미안해. 가두리 양식이야. <laughs> 이를 깔아뒀어. 나 같은 경우는 안 터트려. 안 터트려줘.
어두운 비밀, 밝은 비밀은 있어요. 어둠을 걷어내요.
<clears throat> 여기서 뭐 갈까? 상대 조합에 리안들이 괜찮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설마 리안들이 하위템에 이게 없진 않겠지. 리안들이 가야 되겠다. 조냐 가면 안 돼. 앞라인 튼튼해서. 내가 부족한 AP들 맞춰줘야겠다. 치감 안 가도 돼. 얘 갔네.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가더라도 3코어로 가야 돼. 얘? 2코어로 치감 가면 너무 딜러세. 아프지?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얘? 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복수 복수 복수! 그렇지! 복수 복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무슨 말도 안 되게 들어와 이거를. 아깝다. 복수 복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세트 자크 개빡센데요? 우리 풀 스펠인데 다 죽었어. 내가 코르키한테
우리 모두 다이아몬드처럼 쭉 빛날 거예요.
Q를 맞춰두긴 했는데 CC기가 너무 빡세서 호응이 된다. 이거 크로스 지려. 와, 근데 이거 진짜 럭포터의, 그러니까 이쁜 럭포터의 약간 표본 아니야? 킬 하나도 안 먹고 14호씨.
신념을 유지해요.
팀원들이 원하는 럭포터가 아닐까 이게?
어둠을 걷어내요. 저와 함께 빛나세요.
탈리아 공 썼는지 모르겠네. 탈리아 여기. 탈리아 조심해야 돼 이거.
우린 할 수 있어요.
용게임 하면 돼요. 용게임. 사이드 대충 밀고 와봐 이거 얘들아. 뽀삐야. 뽀삐 같은 건 와야 돼.
빛이 시작되는 곳이 바로 내 고향이죠.
나 세서 한 방에 죽는다.
키아나도 노플이어서 뽀삐는 웬만하면 잘 안 놓고. 이거 니달리 일로 와야 돼. 일로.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죠.
거기서 맞대면 안 돼. 세라핀 궁 썼다. 이거 무조건 키아나랑 깨봐줘야 돼. 캐틀. 지연사격 어떤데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달리가 반대해서. 근데 세라핀도 저기서 내 궁을 쓰는 게 좀 그렇긴 하네. 빨공 개꿀. 이거 밀어야 되지 않을까? 하나 비는데? 핑퐁해라 핑퐁 얘들아. 운영 가야 된다.
믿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노플이신데 괜찮아요? 어? 코르키 잘가? 코르키 <laughs> 뭐야? 야, 코르키한테 누가 매혹 넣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탈리아 내거 피하려다가 가버렸죠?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아우, 자꾸 노플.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용까지 먹고 가자 이거. 집 갔다 올까? 갔다 와도 될 것 같은데? 19초면? 키아나가 사이드 밀고 있어서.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이거 용은 거의 준다는 판단하기 때문에 내가 키아나 쪽 도와줘야 돼 이거. 괜찮아요? 야? 미안, 내가 코르키 노려줄걸. 개센데요?
제 일이에요.
난 탈리아 피 뺄라 했는데. 야, 세다.
어머! 여긴 처음 와보는데요?
바론 가야 돼, 바론.
밝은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
싸움 봐야 돼, 싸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살려줬다. 예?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